어, 예, 밥 먹고 가야지.
아, 몰라 몰라, 늦었어 늦었어. 아, 캐모마일.
아우, 예, 밥 먹고 가야지.
간다.
아이고, 참. 네, 요즘에 야근도 많고 하다 보니까 늦잠 자고 아침에 급히 나가더라고요.
아, 그거요? 그 핑크 캐모마일 릴렉서라고 제가 카페인을 줄이고 싶어서 커피 대신 마시고 있어요.
아, 네. 아침밥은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고 그러는데 저거는 꼭 챙기더라고요. 가면서도 뜯어서 쉽게 마시기 좋다나 뭐라나.
음, 가방에 쏙 들어가기도 하고 또 회사에 가서 다양하게 마실 수 있거든요.
아우, 왜 저도 안 궁금하겠어요. 저도 궁금해서 마셔봤는데 과하지도 않고 어, 은은하고 좋더라고요. 매력적이라고 할까? 그래서 지금은 같이 마셔요.
그래서 지금은 같이 마셔요. 짠.